이 성전을 헐라. 이른 새벽 드디어 예수님의 재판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유대법에서는 어떤 사람을 사형에 처하려면 두세 명의 증인이 요구되었습니다. 증인들은 한 명씩 피고소인 앞에 나와서 산헤드린 의회에 증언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했던 이 증인들은 누구였으며 그들은 왜 그런 증언을 하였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며칠 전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내쫓았던 돈 바꾸는 자들과 상인들이었을 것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헐뜯는 증언을 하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고발 내용은 사형에 처할 만큼 심각하지도 않았고 그들의 증언 내용은 서로 일치하지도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증언이 일치했던 유일한 고발 내용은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유대인들에게 성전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성전을 무너뜨린다는 것은 심각한 폭력행위나 신성모독을 의미했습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냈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보좌였습니다. 주후 칠십 년을 마지막으로 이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성전의 잔해가 남아있는 통곡의 벽에 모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전을 파괴하는 것은 죽임을 당할 만한 범죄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이 증인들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잘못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주님이 실제로 하신 말씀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성전은 헤롯이 지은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셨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이야기 안에서 아이러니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 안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시려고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의 육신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뜰로 걸어 들어오셨을 때 곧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에 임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있던 상인들과 돈 바꾸는 자들 그리고 제사장들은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전을 허물려 했다고 그분을 고소하는 이 사람들이야말로 친히 성전이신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했다고 고발했던 바로 그 일을 그들이 저질렀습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또 승천이 있은 후에 하나님의 성전은 더 이상 예루살렘에 있는 건물이 아니라 교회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또한 그들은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예배하러 모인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계신다고 가르쳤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며 이 세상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실존을 보여줍니다. 주님, 당신의 성령으로 나를 다시 한번 충만하게 하소서. 나로 살아있는 성전과 같게 하시고 다른 이들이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보게 하소서. 아멘.
생명의 삶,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한 절 먼저 어, 봉독하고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을 이제 못마땅해 하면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의 권위를 문제 삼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권위를 문제 삼는 이 안에 담겨 있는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혹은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 혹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믿음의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권위란 무엇일까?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한테 이제 누구 권위로 그리고 누가 그런 권위를 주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데 직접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의 권위가 어디에서 왔다고 생각하느냐 되물으셨습니다.
어, 세례 요한이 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어, 또 준비할 수 있도록 가르쳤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한 세례의 권위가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대제사장들과 그 장로들의 생각이 드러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의 권, 그 세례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왜 너희들은 그를 믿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할 테고, 만약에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르고 있는데 그들의 분노를 사게 될 것이다. 그래서 모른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오늘 본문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속마음이 드러난 거죠. 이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그 누구의 권위로, 그리고 그 가르친 권위는 어디로부터 왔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진짜 궁금한 게 권위가 어디서 왔나, 어떤 권위인가에 있는 게 아닌 것을 여실없이 그 드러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냥 가르치시는 게 싫은 거죠. 그래서 못 가르치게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들이 대답하지 않겠다 하니까 역시 대답하지 않겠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 진정한 권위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사실은 요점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저 어, 자신들의 어, 권위, 권세를 잃을까 어, 전전긍긍하는 어, 그러한 모습이라. 그래서 우리가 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 말씀의 권위가 있을 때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 장로들이 보여준 그 어, 태도는 어, 권위와는 관계가 없고 그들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는 것임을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실은 어, 말씀을 지키면서 산다고 그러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친다고 하면서 사는데 실제로는 관심이 없는 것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그들이 권위에 관해서 물었을 때 이 대답하실 때 세례요한의 권위가 어디서 왔느냐, 그리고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딱 둘로 갈라서 어, 다시 질문했습니다. 이 얘기는 예수님께서는 세례요한의 권위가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알고 계시는 거죠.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 있으신 거죠. 그러니까 하늘로부터냐 아니면 그 반대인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물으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세례요한의 그 세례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왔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 말은 또 예수님의 권세가 하늘로부터 왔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인 줄로 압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읽고 주의 말씀을 이렇게 순종하기를 원할 때요, 나도 모르게 이 어, 세상적인 생각과 나의 관심사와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서 그 말씀 안에서 권위로, 권세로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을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도 어, 저는 예수님을 어, 따릅니다, 사랑합니다 하면서 세상에 너무 힘들고 마음이 지치면은요, 이 말씀 안에 있는 권세를 어, 바라보지 못하고 그냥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마찬가지인 거죠. 아, 이게 권세가 어딨어? 여기에 은혜가 뭐가 있어? 이런 생각이 들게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압니다. 권세에 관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진정한 권세, 하늘로부터 온 권세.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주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의 권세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말씀 묵상하시면서 이 안에 참 권세가 있다. 세상을 이기는 권세가 있다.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붙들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늘로부터 온 권세인가, 사람으로부터 온 권세인가? 이 질문 우리도 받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갈 때 나한테 부딪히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때 내 마음에 드는 생각, 그것이 하늘로부터 온 권세인지 세상으로부터 온 것인지 다시 한번 분별하게 하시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들을 내려놓고 말씀의 권세, 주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의 그 확신을 가지고 의지하는 주의 권세, 우리가 다시 한번 붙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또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주님 더 나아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복된 하루로 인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